아이큐점프는 일본 슈에이샤의 소년점프의 포맷을 그대로 따온 잡지로 당시 가격은 권당 천 원이었지요. 참고로 당시 짜장면 값이 천 원 이하, 치킨 한 마리가 이천 원, 거의 동시기에 출간된 먼나라 이웃나라 한 권의 가격이 이천 원이었습니다. 이렇듯 결코 싼 가격이 아님에도 이 잡지는 꽤나 잘 팔렸다고 해요. 드래곤볼 연재 전에도 십만 부씩 팔렸다니까요. 하지만 드래곤볼이 연재되면서 이 잡지는 육십만 부에서 백만 부씩 팔리는 잡지계의 전설을 쓰게 되죠. 지금 잡지의 역할은 그다지 크지가 않죠. 하지만 당시엔 그렇지 않았어요. 특히 아이큐점프는 더욱 그랬죠. 이 잡지는 당시 팔리던 어린이 만화지 보물섬과는 달리 청소년과 청년을 대상으로 한 어른 취향의 만화를 다뤘는데 초창기 실험작들로 인기몰이엔 성공했지만 문제는 그 실험작들을 계승한 작품들이 적었단 겁니다. 이 잡지는 소년점프 시스템을 그대로 벤치마킹했는데 그중 하나가 소년점프의 아이덴티티인 앙케이트였지요. 인기 있는 작품은 계속 연재하게 하고 없으면 바로 연재 종료시키는 시스템. 문제는 당시 만화가와 만화가 차고 넘치던 일본과는 달리 당시엔 검열이 정말 엄격했기 때문에 작가들은 아이들 만화나 학습 만화 또는 아예 성인 만화를 대본서를 중심으로 연재하는 상황이어서 소년 만화 작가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지요. 그런 만화들은 학생과학 등 교양이 높은 사람이 볼 것 같은 잡지에 연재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창간된 지도 얼마 되지 않은 잡지가 편집 시스템도 없는 마당에 이런 일을 벌였으니 어느샌가 만화의 수는 줄어버렸고 그나마 남은 만화들은 다 비슷해지고 정신 차려보니 잡지의 성장 동력은 다 사라져버린 뒤였어요. 즉 드래곤볼은 이런 아이큐 점프를 살리기 위한 조커였던 셈이죠. 저는 드래곤볼이 수입된 계기가 당시 편집장의 인맥 덕이 아니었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당시 아이큐점프의 편집장이자 훗날 학산문화사의 사장이 되기도 했던 현 고운문화사 대표인 황경태 씨는 소년점프의 전설을 만든 명편집자 토리시마 카즈히코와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드래곤볼의 수입은 물론 아이큐점프의 개선에 온 힘을 기울였지요. 즉 아이큐점프 창간 전에도 슈에이샤와의 파이프라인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당시 토리시마 씨는 드래곤볼의 글로벌화, 슈에이샤의 글로벌화에 힘을 쏟고 있었으니 이 과정에서 한국 발매가 추진된 것이 아닌가 추측합니다. 여하튼 황 편집장은 드래곤볼을 수입하기 위해서 심혈을 기울인 준비를 시작합니다. 우선 앞에서 말했던 세계 명작 동화 등의 장치도 그렇고 기존 작가들과도 세심한 합의를 거쳤죠. 지금은 K 웹툰 시대니 잘 모르시겠지만 당시 일본 만화의 수입은 한국 작가들의 반발을 할 수 있는 문제였어요. 당시 만화계는 크게 두 부류로 나뉘었는데 정말 척박한 환경에서도 오리지널 작품을 고집하는 장인들, 그리고 알려지지 않은 일본 만화, 헐리우드 영화에서 이것저것 베껴 조립하는 사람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었죠. 일본 만화 수입은 어느 쪽에든 예민한 문제였습니다. 전자에겐 내 만화가 일본 만화보다 부족한 게 뭐냐 는 식의 자존심 문제였을 테고, 후자에겐 자기 밥줄을 대놓고 끊겠다는 선전포고였을 테니까요. 다만 불행 중 다행으로 당시 아이큐점프에는 일본 만화를 무지성적으로 베낀 작품은 없던 걸로 기억합니다. 오히려 김준범 작가의 기계전사 백구, 백은택 작가의 열네 살 영심이 등 소년, 청년층을 사로잡을 수 있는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었죠. 여하튼 이런 작가들이 많았기에 이현세, 허영만 등의 거장들이 밀어줬기에 내부 방침은 일본 작가들과 제대로 싸워보겠다는 쪽으로 결정되었고 이에 드래곤볼의 정식 수입이 추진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드래곤볼은 초창기엔 인기가 그리 좋지 않았지만 일본과 마찬가지로 천하제일 무도의 편으로 들어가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기 시작하죠. 이건 한국, 일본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더군요. 이후 드래곤볼은 폭발적인 인기를 누립니다. 당시 만화 단행본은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사이였는데 드래곤볼은 라이선스 비용 때문인지 천오백 원에 책정되었죠. 이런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단행본의 권당 판매액은 팔억, 권당 평균 판매량이 오십삼만 부라는 초대형 히트를 쳤습니다. 전체 매출은 삼백삼십육억 원이며 누적 판매는 무려 이천만 부. 이건 만화를 넘어 출판 역사를 뒤져봐도 좀처럼 나오기 힘든 수치죠. 모사인 서울문화사는 드래곤볼을 번 수익으로 각종 잡지를 창간하는 등 단숨에 메이저 출판사 반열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시장엔 언제나 후발주자가 따라와요. 그리고 드래곤볼의 경우에는 이 후발주자가 반가운 대상이 아니었죠. 바로 해적판입니다. 당시 서울문화사의 연재 스타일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주간지인 아이큐점프의 일본 주간 연재 이 회분인 삼십사 페이지 정도를 부록으로, 그리고 이를 모아서 단행본을 발매했어요. 처음에는 일, 이 권이 동시에, 그 다음엔 삼, 사 권이 나오고 오 권부터 한 권씩 나왔죠. 지금의 냉정한 눈으로 보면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당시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품질이 좋았어요. 일본어를 지운 부분은 깔끔히 가필했고 번역도 잘 되어 읽기가 편했죠. 심지어 한참 뒤에 발매된 무삭제판보다 번역은 더 좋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서울문화사에게 돌발 사태가 터지죠. 정발판 드래곤볼 오 권이 나오기 전 일반 서점이나 대본소가 아니라 문방구 등의 유통라인을 중심으로 한 만화책이 발매됩니다. 이름하여 드라곤의 비밀, 누가 봐도 단번에 알 수 있는 드래곤볼의 해적판이었죠. 이 책이 특이한 이유는 시작 시점이었는데요. 일 권임에도 불구하고 내용은 레드리본군의 무라사키 중사와의 전투, 육 권의 초중반부터 시작해요. 제대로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서 낸 책이 아니라 정식판 드래곤볼의 뒷이야기를 보고 싶은 사람들을 노린, 더 정확히 말해보자면 아이큐점프 연재분 거의 뒤에 맞춰서 낸 책이었어요. 즉 당시 아이큐점프 애독자들이 기다리고 있던 다음 편을 기습 출시하여 그쪽 독자들을 뺏어온 겁니다. 드래곤볼 인기가 생기면서 팬들에겐 한 가지 불만이 있었는데 주간지의 유해분량을 싣는 건 진도가 느리게 느껴진 겁니다. 아무리 정보망이 제한된 구십 년대 초라고 해도 일본 원서는 은근히 한국에 돌아다니고 있었으며 나중엔 공중파 뉴스에서 드래곤볼의 선정성과 폭력성에 대해 방송하면서 이미 이십 권도 넘게 출간된 걸 알았기 때문이죠. 그러니 뒷이야기에 대한 갈망이 강할 수밖에요.
드래곤볼 해적판의 매출은 정식적으로 공표된 건 없습니다. 당시엔 출판 전산망 같은 것도 없었으며 해적판 출판사는 세금 신고는커녕 수틀리면 폐업해버렸으니까요. 단 물리 매체로 출간되는 만큼 대략적인 부수는 파악이 가능하죠. 인쇄소, 제본소에 맡겨야 하니까요. 이렇게 흘러나온 정보에 의하면 해적판 드래곤볼의 매출은 발매 후 이 주 만에 약 십오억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드래곤볼의 비밀이 일, 사 권이 같이 나왔다고 하니 이 책이 권당 오백 원이므로 대략적으로 추측해보면 즉 칠십오만 부씩 팔린 셈인가요? 정식판보다 더 팔렸어요. 이는 당시의 문화, 경제 상황을 생각해보면 당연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시 만화 시장은 지금과는 사뭇 달라서 만화를 사서 보는 문화가 조금씩 자리 잡고 있었지만 대부분은 보는 곳에 가까웠어요. 만화방이라던가 혹은 이발소, 빵집, 식당 등에서 기다리면서 칭얼대는 아이들을 위해서 점주들이 구비하는 서비스에 가까웠죠. 당연히 매출과 직결되는 상품이 아니므로 최대한 저렴해야 했는데 이 책들은 이를 제대로 노린 겁니다. 게다가 엄밀히 말하면 권당 천오백 원은 당시 한국 경제 상황을 생각해보면, 국민소득을 생각해보면 절대 저렴하지 않으므로 정식 발매판보다 더 팔려나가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죠. 전편과 내용을 엮어서 정리해보자면 국제사회의 흐름 변화로 인해 들어왔는지 아닌지 애매했던 일본 문화가 갑자기 자주권을 잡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벌어진 진통을 서울문화사가 맡고 국제법은 알 바 없는 해적판 업자가 이익을 챙겨갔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으려나요? 자, 그럼 서울문화사는 어떻게 위기를 극복했는가? 드래곤볼은 이후 한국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가? 할 말은 많지만 분량의 압박이 크군요. 이야기의 패턴은 다음 편으로 넘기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넣어주시고 다음 편을 느긋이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